자, 마태복음 6장 9절로 13절을 한번 같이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그 부분을 함께 볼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까지 주기도문을 지금 한 총 4번을 배웠어요. 아니, 5번을 배웠어요. 근데 이제 오늘 6번째인데 그동안 5번에 우리가 배운 내용은 뭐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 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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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계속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배우고 하나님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에게 해당되는 나 자신을 위해 드리는 기도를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기도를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자신에 대한 기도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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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뜻과 뭐 여러 가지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 우리가 뭔가를 얻게 해주세요, 내가 뭔가를 이루게 해주세요 라는 나를 위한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게 먼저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우리와 밀접하게 다 있는 부분을 함께 배울 건데, 그게 바로 이제 일용할 양식이라는 거예요. 자, 일용할 양식이 뭘까요? 밥. 그렇죠. 또 뭘까요? 밥. 일용할 양식이 밥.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뭐 설명을 하면 밥, 미국 문화에 사는 사람들은 빵, 또 어디 문화가 있을까요? 뭐 베트남에 사는 사람들의 문화에는 뭐 쌀국수, 뭐 다 다르겠죠. 뭐 한국에 사는 사람이라고 해서 꼭 밥이지는 않을 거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쉽게 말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우리가 우리에게 섭취하는 여러 가지 것을 생각을 하는데, 일용할 양식이 이제 뭐 의미가 좀 중복되긴 하지만 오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일용할 양식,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은 딱 정확하게 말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24시간을 기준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난 지금이 2019년 12월 8일 11시 한 7분 정도 됐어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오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는 2019년 12월 9일 11시 7분까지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나한테 채워주세요 라는 그 기도가 정확하게 말하면 구체적인 거예요. 뭐 꼭 음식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에 뭐 옷도 있고 건강도 있고 안정한 우리의 가정, 인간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 생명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갑자기 뜬금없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를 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매일매일마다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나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기도 안 하잖아요. 저도 잘 안 하거든요. 왜? 왜 안 하죠? 왜 안 하죠? 먹을 게 많아요. 쉽게 말하면 집에 냉장고 열면 먹을 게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를 안 해도 이미 먹을 게 다 있어. 그리고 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뭐 기도 안 해도, 하나님 오늘 기도 안 해도 내가 살아갈 거는 내가 다 준비해 놓고 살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딱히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할 필요를 못 느끼고 살아가고 있어요. 밥이 있고 빵이 있고 과자가 있고 먹을 건 다 천지 있고 옷도 내가 입을 옷들 다 있고 내가 이미 다 가지고 있으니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뭐 주기도문이라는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아멘까지 그 끝나는 그 사이가 사실 그냥 쓱 지나갈 경우가 정말 많죠. 오늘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세요라는 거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먹고 자고 뭐 움직이는 모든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데 있다라는 게 오늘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옵고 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오늘 우리에게 충족할 만큼의 양식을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생명을 유지하고 또한 삶의 갖가지 관계에서 하나님과 우리 이웃을 섬기는데 필요한 만큼 우리에게 주세요라는 기도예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는 게 그냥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그 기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로 나눠줄 수 있을 만큼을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우리 여러분들이 혹시 출애굽기에 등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을지 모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라는 곳을 걸어가고 있을 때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가 고프니까 하나님한테 먹을 걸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라는 걸 주세요. 만나라는 걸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실 때 딱 한 가지의 조건과 명령을 거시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들이 만나를 내가 줄 텐데 그 만나를 가져갈 때 그날 하루에 먹을 것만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 이튿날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그거 다 가져가지 말고 오늘 지금 먹을 것만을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돈다발이 여기 앞에 쌓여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요. 자, 오늘 여러분이 원래 쓰던 그 금액만 가져가서 오늘 살 수 있는 양만 가져가서 가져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은 정말 양심적으로 오늘 것만 가져갈까요? 안 그래요. 인간이란 게 정말 재밌는 게 사람이 왠지 지금 안 가져가면 못 가져갈 것 같고 지금 내가 내 손에 없으면 앞으로도 계속 없을 것 같은 욕심이 자꾸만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매일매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주셨는데 자기 욕심 때문에 만나를 일주일치를 가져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만나가 하루 먹고 하루 지나보니까 다 썩어있어요. 먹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명령하셨어요. 매일매일마다 내가 너희한테 만나를 주겠다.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너희는 나한테 만나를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 쉽게 말하면 매일매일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거를 주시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우리한테 제일 당연한 게 뭐예요, 지금? 우리한테 우리 인간이 제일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뭐예요? 숨 쉬는 거. 근데 정확하게 말했는데 인간이 제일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바로 숨 쉬는 거예요. 자, 은교는 은교의 노력과 은교의 힘과 은교의 의지로 숨 쉬어요? 아니요. 여러분 혹시 자기의 의지로 숨 쉬는 사람 있어요? 자기의 나는 꼭 내 의지, 내가 지금까지 이뤄놓은 것 때문에 나는 오늘 또 숨 쉬고 살아야 돼 라고 살아가는 인간은 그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왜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 싫지만 눈이 떠지고 오늘 아침에도 호흡을 하고 생명이 있게 살아갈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너무 당연해서 생각을 잘 안 해요. 아, 내가 오늘 숨 쉬면서 살아가는 것 중요한 거고 감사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잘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살아가고 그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결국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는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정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 다 먹을 거 다 가지고 있는데, 나는 입을 거 다 가지고 있는데 뭐 굳이 내가 하나님한테 먹을 거 입을 거 달라고 기도해야 되나, 뭐 난 굳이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지금 있는 것, 아니 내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숨 쉬면서 살아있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사실 요즘은 하루에 하루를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시대가 아니에요. 10년 뒤를 생각하고 20년 뒤를 생각하고 30년 뒤 미래를 위해서 대비하면서 살아가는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늘이라는 게 굉장히 약해요. 오늘은 그냥 내일을 위한 준비하는 오늘일 뿐이고, 오늘은 10년 뒤를 준비하기 위한 그냥 오늘이에요. 그냥 오늘의 가치가 생각보다 많이 약해진 시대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복잡하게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뭐가 복잡하냐면 이 시대 자체가 복잡해요. 미로처럼 거미줄처럼 꼬여있는 문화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자, 여러분들 바벨탑 사건 알죠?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에 그 당시 사람들이 뭘 의지했어요? 뭘 바라봤어요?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이 세운 탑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이 세운 어떠한 건물, 대상, 우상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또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가는 시대에 그 사람들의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이 먹고 즐기고 마시고 재밌게 노는 그 삶을 바라봤어요. 결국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찾고 의지하는 것에서부터 문제는 항상 나오게 돼 있어요. 원하는 걸 얻어도 예지가 에어팟이 갖고 싶은 거겠죠. 에어팟 케이스가 갖고 싶은 게 아니라. 근데 에어팟 케이스는 한 200개 있다 해도 에어팟이 없으면 그 에어팟 케이스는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렇죠? 에어팟을 가졌어. 근데 에어팟 가지면 과연 난 더 이상 갖고 싶은 게 없어요. 욕심이 없어요. 모두 다 나눠서 살래요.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지가 아니라고 고개를 가로로 젓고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오늘 하루를 뭔가 내가 지금 뭔가를 가지면 또 다른 필요에 따라서 계속 계속 복잡한 뭔가를 계속 생산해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오늘 놓치는 게 뭐냐면, 감사 그리고 행복을 오늘 놓쳐요. 뭐 다른 감사와 다른 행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라는 그 감사와 행복을 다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는 감사가 필요하고 우리의 삶에는 행복한 고백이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오늘 내가 살아 숨쉬고 있구나. 오늘도 나를 살아 숨쉬고 이렇게 나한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있구나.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 감사가 필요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는 정말 너무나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함께 뭐 노력한다고 해서 다 이뤄낼 수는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함께 추구해야 할 삶은 굉장히 단순한 삶이에요. 심플한 삶. 어떤 의미로 단순한 삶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냐면 <clears throat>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면 단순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여러 명의 인물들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인생이 단순했어요. 복잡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복잡했어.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많은 것을 해야 되고 내 부와 명예와 내 자리와 내가 거느릴 사람들 계속해서 많은 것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본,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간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만 있으면 저는 괜찮습니다 라고 고백한 그런 고백이 있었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감사와 행복이 가득한 그런 삶. <clears throat> 우리가 마지막으로 2020년, 사실 2020년 아직 안 왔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2020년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몰라요. 사실 우리는 그냥 2020년이 이제 곧 오겠지라고 생각만 하는 거지 2020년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2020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의 마음에 2020년의 목표가 있다면, 도전할 게 있다면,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2019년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했죠. 2020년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꿈을 꿔보세요. 우리의 여러분들의 삶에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삶, 예수님이 가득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기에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는 삶. 2020년에 뭐 1월 1일에 처음 딱 시작하는데, 아, 난 재수가 안 좋아, 운수가 안 좋아, 나는 이 올해 한 해 다 망했네, 다 배려먹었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 1월 1일도 감사, 1월 2일도 감사. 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새 날을 허락하셨구나라는 그 감사. 우리가 2020년에는 감사한 그런 한 해를 우리가 지금 같이 준비해보고 서로를 같이 도우면서 같이 행복한 우리가 교회 학교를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정리하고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을 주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행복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